나를 위해 절대로 아끼면 안 되는 다섯 가지. 법정 스님의 법문에서는 삶의 우선순위에 대해 이렇게 전하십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무언가를 얻는 것보다 무엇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하는가를 아는 일이라고 하십니다. 잘못 아낀 것의 대가는 훨씬 더 큰 고통으로 돌아옵니다. 첫째, 충분한 수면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중도를 말씀하셨습니다. 잠을 줄여 얻은 성과는 대부분 미래의 건강을 미리 당겨 쓴 결과입니다. 몸은 모든 것을 기억하고 그 대가를 반드시 요구합니다. 수면을 희생해서 만든 시간은 결국 병원 침대와 회복의 시간으로 되돌아옵니다. 둘째, 자기 자신에게 쓰는 것을 죄책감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가장 사랑해야 할 존재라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에게는 관대하지만 자기 자신에게는 인색한 사람이 많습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비용은 사치가 아니라 필수입니다. 나를 위한 투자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셋째, 먹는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법정 스님께서는 소식하되 바르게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몸은 매일의 선택이 쌓여 만들어집니다. 당장의 욕구만 채우는 음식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고통으로 돌아옵니다. 음식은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 앞으로 어떤 몸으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결정입니다. 넷째, 몸을 움직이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부처님께서는 행선, 즉 걸으며 수행하는 것의 중요성을 말씀하셨습니다. 몸을 쓰지 않는 삶은 천천히 스스로를 약화시키는 방식입니다. 근육이 사라지면 의지도 함께 사라집니다. 건강한 육체는 평온한 정신을 위한 기본 조건입니다. 다섯째, 지혜를 쌓는데 시간을 아끼지 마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지혜는 최고의 등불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정신은 사유하지 않으면 쉽게 흔들립니다. 읽고 생각하고 기록하는 시간은 불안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방패입니다. 지혜는 위기 앞에서 유일하게 남는 진정한 자산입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무소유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진정 필요한 것에 집중하는 것이다. 잠, 자기존중, 올바른 식사, 운동, 그리고 지혜. 이 다섯 가지는 절대 아껴서는 안 되는 삶의 기둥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